찬송가 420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420장입니다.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너 주 안에 있어 늘 성경 보고 온 형제들 함께 늘 사귀면서 일하기 전마다 너 기도하라. 너 성결케 위해 내 머리 숙여 저 은밀히 계신 내 주께 빌라. 주 사귀어 살며 주 닮으리니 널 보는 이마다 주 생각하리. 너 성결케 위해 주 따라가고 일 다급하여도 당황치 말고 참 즐거울 때나 또 슬플 때나 너 주님만 믿고 늘 따라가라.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내 소원을 주께 다 맡기어라. 너 성령을 받아 주 섬겨 살며 저 천국에 가서 더 잘 섬기리. 아멘. 찬송가 436장입니다. 436장입니다. <clears throat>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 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안에 감추인 새 생명 얻으니 이전에 좋던 것 이제는 값없다. 하늘의 은혜와 평화를 맛보니 찬송과 기도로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산천도 조목도 새 것이 되었고 죄인도 원수도 친구로 변한다. 새 생명 얻은 자 영생을 누리니 주님을 모신 바 새 하늘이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따라가는 길 험하고 멀어도 찬송을 부르며 뒤따라가리라. 나 주를 모시고 영원히 살리라.
날마다 섬기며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6장 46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6장 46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6장 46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한 목소리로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면서도 어찌하여 내가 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느냐.
아멘.
아멘.
예수님께서는 제자의 모습을 말씀하셨습니다. 주여 주여 부르지 말고 내가 말하는 것을 지켜 행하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것이 제자의 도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제자는 어떻게 될 수 있을까요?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세상 속에서 거룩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성도들에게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불러냈으니 세상 사람들과는 너희들 다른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다른 사람은 다른 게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과는 구별되어야 된다, 거룩해져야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바로 이 말씀인 거죠. 이것은 어느 한 곳에만, 성경 한 곳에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성경 전체에 나옵니다. 율법서에도 나오고 예언서에도 나오고 예수님도 이런 말씀하셨고 바울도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율법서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죠. 레위기 18장 3절 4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던 애굽 땅의 풍속을 따르지 말고 내가 너희를 인도할 가나안 땅의 풍속과 규례도 행하지 말고 너희는 내 법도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그대로 행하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 가나안의 풍속 따라서는 안 된다. 가나안의 문화 본받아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애굽 땅에서도 그것 본받아서는 안 된다라고 하셨죠. 가나안 땅의 풍속, 가나안 땅의 규례, 이것이 무엇이겠습니까? 풍요를 상징하는 바알과 관련이 있습니다. 풍요를 상징하는 바알의 특징은 뭐냐? 쾌락입니다. 그래서 가나안 사람들은 어떠한 삶을 살았냐? 쾌락적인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야 자신들에게 풍요가 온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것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룩함과는 다른 것이죠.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가나안 땅 사람들이 살아가는 모습 배워서는 안 된다. 그곳의 풍속, 그곳의 규례 이런 거 배워서는 안 된다. 내가 너희들에게 시내산에서 모세를 통해 너희들에게 준 규례를 지켜 행해야 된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죠. 이게 바로 뭐냐? 거룩이라는 거죠. 예언서에도 거룩에 대한 말씀이 나와요. 에스겔 11장 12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너희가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하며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 사방에 있는 이방인의 규례대로 행하였느니라 하셨다 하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율례와 규례를 따르지 않는다고 책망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책망한 이유, 다른 이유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룩함을 잃어버렸기 때문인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율례와 규례를 행함으로 말미암아 가나안의 규례와 율례를 행함으로 말미암아 세상 사람들이 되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신약 성경에도 나와요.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에서 외식하는 이방인에 대한 말씀을 하셨는데 이런 말씀을 덧붙이셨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외식하는 자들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했냐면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해서 회당에서 사람들 잘 보이는 곳에서 기도했습니다. 시장 어귀에서, 요즘 말로 하면 시장 사거리에서 사람들 왕래가 가장 빈번한 곳에서 기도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기도했고 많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오래도록 기도했습니다. 이렇게 오래도록 기도해야 자신들의 믿음이 좋다, 자신들이 신앙생활 잘하는 것이다 라고 이들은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들이 하는 기도 본받지 말라라고 말했습니다. 외식하는 자라는 말은 연극 배우라는 말입니다. 겉과 속이 다른 위선자라는 뜻입니다. 연극 배우가 여러 가지 역할을 하죠. 연극 배우가 살인자 역할을 합니다. 무서운 강도 역할을 해요. 그러면 이 사람이 진짜 강도입니까? 진짜 살인한 사람입니까? 그거 아니죠. 그냥 극 중에서의 강도이고 살인자인 거죠. 연극 배우가 굉장히 소심한 역할을 해요. 그러면 그가 실제로 정말로 소심한 사람입니까? 그거 아니죠. 그냥 극 중에서 소심한 역할을 하는 것일 뿐입니다. 어느 누구도 연극 배우가 극중 인물이라 생각하는 사람들은 없습니다. 그래서 헬라 사람들은, 헬라 시대에는 연극 배우를 어떻게 생각했냐? 이 사람들은 겉과 속이 다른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로 이러한 겉과 속이 다른 사람들 본받아서는 안 된다 말씀하셨어요. 왜 그렇습니까? 겉과 속이 다른 사람은 거룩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바울도 로마서에서 이렇게 했죠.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바울 이 세대 본받지 말라 했습니다. 이 세대의 조류에 휩쓸려 살아서는 안 된다 말했습니다. 왜 바울이 이런 말을 했겠습니까? 이 세대는 음란과 정욕과 우상숭배가 난무한 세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세상을 본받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거룩하라 말했는데 거룩한 삶을 살겠습니까? 거룩한 자가 될 수 있겠습니까? 그거 아니죠. 거룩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거룩해지기 위해서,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를 잘 분별해서 그 뜻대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 거룩해야 된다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도 제자들을 향하여서, 사람들을 향하여서 거룩해야 된다 말씀했습니다. 왜 이런 말씀을 했겠습니까? 거룩함이 제자의 모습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세상과 담싸라는 것은 아닙니다. 세상과 타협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세상과 타협하지 말고 세상 가운데서 거룩한 주님의 제자가 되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세상 가운데 우리가 거룩한 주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두 가지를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다원주의와 물질주의입니다. 먼저 다원주의입니다. 다원주의. 모든 게 다 맞다. 모든 게 다 타당하다. 길은 여러 개인데 올라가 보면 다 만난다. 쉽게 이야기하면 다원주의가 이것입니다. 나도 인정하고 너도 인정하고 나도 인정하고 너도 인정, 다 인정한다 라는 것이죠. 그런데 기독교는 그거 아니죠. 기독교는 다원주의 아닙니다. 기독교는 유일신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하다는 거죠. 그래서 다원주의는 기독교가 유일하다라는 것을 주장하면 싫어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다원주의에 어떻게 대응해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이러한 다원주의의 겸손함으로 이들에게 예수 그리스도, 유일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해야 되는 거죠. 예수님은 이 땅 가운데 성육신한 유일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하는 겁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죄사함을 받게 된다는 것을 증거해야 되는 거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죽은 자 가운데 3일 만에 부활하신 그리스도이심을 전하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죄인들을 구원한 구원자이심을 증언하는 거죠. 우리는 위대한 알렉산더, 위대한 나폴레옹, 위대한 이순신, 위대한 사람들 많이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위대한 사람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어떠한 사람이냐? 예수님은 유일한 사람입니다.
유일한 우리의 죄를 대속한 유일한 하나님의 아들이신 거죠. 우리가 이것을 꼭 믿어야 돼요. 예수님은 유일한 나의 구세주이심이 이것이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다니엘이 왜 느부갓네살 왕 그 신상에게 절하지 않았을까요? 다니엘은 위대한 것과 유일한 것을 구분할 줄 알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느부갓네살 얼마나 위대한 왕입니까? 그 당시 강한 앗수르를 멸망시키고 바벨론 제국을 건설한 위대한 왕입니다. 그러한 위대한 왕의 신상에 다니엘 절하지 않았어요. 왜 그렇습니까? 그는 유일한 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일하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시다. 다니엘에게는 이러한 믿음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다니엘은 어떠한 핍박이 오더라도 그는 하나님 바라보며 신앙 굽히지 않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삶을 살 수 있었던 거죠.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내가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거룩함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나에게 바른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 믿음은 하나님은 유일한 하나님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유일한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나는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죄사함 얻을 수 있습니다. 라는 이러한 고백이 우리의 입술을 통해 고백되어질 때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물질주의입니다.
아멘.
예수님은 이 땅에 보물 쌓아둬서는 안 된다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마태복음 6장 19절에서 21절 말씀이죠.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도둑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없느니라. 내 보물이 있는 곳에 내 마음이 있느니라. 아멘. 왜 보물을 땅에 쌓아두면 안 됩니까? 그곳에 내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나는 결국에는 물질에 넘어가 하나님의 제자로서 자녀로서의 거룩함을 잃어버리기 때문에 그런 거죠. 또한 사도 바울도 어떤 말을 했냐? 자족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빌립보서 4장 11절 말씀이죠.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아멘. 바울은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큰 경건은 큰 이익이 된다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나니. 바울의 한 말이에요.
바울이 그런데 이 말을 누가 했습니까? 욥이 이런 비슷한 말을 했죠. 바울이 욥이 한 말을 따라서 한 것입니다. 바울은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와싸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리라고 한 욥의 말을 의도적으로 되풀이했습니다. 이 땅에서 우리는 알몸이 되는 두 번의 순간이 있죠. 태어날 때, 죽을 때. 우리는 알몸이 됩니다. 그래서 이 세상을 우리는 순례한다, 순례 여행이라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지혜로운 삶은 다른 게 아닙니다. 내가 지금 어느 위치에 있는지 지금의 내 여행의 위치를 아는 거죠. 지금 내가 어느 위치에 있는지. 그래서 내 짐을 가볍게 하는 것입니다. 여행할 때 그곳 나라 음식 먹으면 좋지만 그곳 나라 음식 못 먹는 분들은 바리바리 싸가지고 갑니다. 김치부터 시작해서 통조림에 깻잎, 장아찌 싸가지고 가요. 근데 꼭 그런 분들이 있어요. 보면 여행 갈 때 많이 싸가지고 가요. 그리고 아껴 먹어요. 근데 너무 아껴 먹었어요. 그래서 남았어요. 그래서 비행기에서 올 때 사람들한테 이거 먹을 거냐고 주는 분들이 꼭 있습니다. 이분들은 계산 잘못하는 거예요. 싸가지고 가면 딱 계획에 맞춰서 먹은 만큼 그 빈자리 아끼는 게 아니라 맞게 빈자리 먹으면 거기를 다른 선물로 채워야죠. 그래서 올 때는 내가 가져간 거 다 먹고 빈 캐리어에 선물이나 뭐 이런 것들을 싸가지고 오는 건데 이거를 잘 못해가지고 그냥 깡통 통조림 가지고 갔다가 가지고 오시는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꼭 요거도 먹습니다. 인생을 여행이라고 한다면 욥처럼 바울처럼 알몸으로 와서 알몸으로 가는 여행 중에 내가 지금 어느 곳에 있는지 내 위치를 잘 파악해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지금 얼마만큼의 짐을 짊어지고 있는지 이것을 조금씩 조금씩 가볍게 해야 되는 거예요. 결국에는 나는 알몸으로 가기 때문에 그런 거죠. 내가 싸운 비상식량도 이것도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게 얼마인지를 알아서 이것을 조금씩 조금씩 비워나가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다시 영원한 그 나라에 돌아갈 때 내가 아무것도 내 손에 없어야 되는 거죠. 이게 잘 사는 것입니다. 이 땅에 사는 우리는 순례자입니다. 순례자입니다. 여행객들입니다. 지금 우리는 이 땅에서 영원한 나라로 향해 가고 있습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잊지 않고 기억한다면 우리는 물질주의에서 벗어나 거룩한 하나님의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는 순례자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거룩함을 요구하세요.
이 요구에 우리는 부응하는 삶을 살아야만 합니다. 하지만 세상의 다원주의와 세상의 물질주의로 말미암아 우리는 거룩함을 잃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의 다원주의에 맞서 예수 그리스도의 유일함을, 유일성을 선포해야만 합니다. 내 입에서 고백되어져 나와야만 되는 거예요. 세상에 많은 거, 야 이것도 맞아, 이것도 맞아, 야 왜 너네만 그렇게 그러냐, 이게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하나님이심을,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우리의 죄를 대속한 대속주이심을 우리의 입술로 고백해야만 합니다. 더 나아가 이 땅은 목적지가 아닌 순례의 길임을 알아 순례자로서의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만 합니다. 우리는 이리저리 흔들리는 갈대가 아닙니다. 계곡의 바위처럼 흔들리지 않는 존재가 바로 우리입니다. 우리는 물의 흐름에 따라 그냥 떠내려가는 죽어있는 물고기가 아닙니다. 우리는 물의 흐름을 거슬러 올라가는 생명력 있는 존재입니다. 우리는 주변 환경에 따라 자기 색깔을 이 색깔로 바꾸고 이 색깔로 바꾸고 주변 환경에 따라 내가 이리저리 바뀌는 그러한 카멜레온과 같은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는 주변의 환경에 맞서서 내 정체성을 분명히 이 세상 가운데 드러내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갈대나 죽은 물고기나 카멜레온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어떤 존재가 되어야 합니까? 세상의 풍조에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리스도의 제자임을 이 세상 가운데 당당히 드러낼 줄 아는 자가 되어야만 합니다. 이제 남은 한 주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 딱 한 가지, 거룩함을 드러내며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273장 찬송하겠습니다. 나 주를 멀리 떠났다 이제 옵니다. 나 죄의 길에 시위 달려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그 귀한 세월 보내고 이제 옵니다. 나는 옵치는 눈물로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나 죄에 매여 고달파 이제 옵니다. 주 크신 사랑 받고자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이 병든 마음을 고치려 이제 옵니다. 큰 힘과 소망 바라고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나 바랄 것이 무언가 우리 주 예수 날 위해 죽임 당하심 믿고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하심이 주님 사랑하는 백성들 위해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이제 예배를 마쳤으니 가서.